그럼 계속 지금 얘기하는 그런 데이터 막 이런 것들은 다 시력교정 수술에 하는 거잖아.
그렇지. 우리는 시력교정 전문 병원이니까.
어차피 너네는 그렇지. 시력교정 수술을 하면 좋니? 네가 좀 있다 하라며.
너는 왜 안 해? 아, 그래. 너는 할 정도가 아니니까 내가 하지 말라 그랬고,
어. 아, 근데 내가 요즘에 눈이 더 나빠진 것 같아.
이제 시력교정 수술은 성형수술하고 같은 맥락에서 봐야 되는 거지. 이거를 안 한다고 죽는 건 아니니까. 이거는 선택적인 시술인 거지. 선택적인 시술이기 때문에 내가 얻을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실은 내려놔야 되는 것도 있다.
뭘?
20대 친구들은 멀리만 안경을 벗겨줘도 가까운 거에 대한 문제가 없어요.
음. 어. 응?
눈 속에 힘이 좋으니까. 20대는 힘이 좋잖아, 다.
어.
근데 40대는 택일을 해야 돼.
어.
멀리 잘 보고 싶어요? 가까이를 잘 보고 싶어요? 40대 중년의 남자분들을 수술을 해드리면 실은 제일 만족도가 떨어져.
어. 아, 불편해.
떨어져. 불편해. 뭘 해도 불편해. 그게 너나 나나 모든 거에 좀 익숙해져서 변화를 별로 안 좋아한다. 먹던 것만 먹고, 가던 데만 가고, 하던 것만 하고.
아니야. 난 아니야.
아, 그러나?
어.
나는 그래. 20대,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거는 좀 제네럴하게 20대니까 시력교정 수술, 안경 벗을 수 있고 렌즈 벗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고, 내가 선택한 것 중에 가장 잘한 일이 시력교정 수술이에요.
응. 응. 음.
뭐 거의 99% 다 그 말씀을 하시니까 굉장히 의사로서는 행복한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환자분, 너는 이제 시술을 한다 그러면 너는 내려놔야 되는 게 노안을 내려놔야 돼.
음. 난 뭘 내려놔야 되냐? 난 뭘 내려놔야 돼? 어. 어.
노안이 와 있지, 이미.
어, 이미 왔지.
노안이 와 있잖아.
어, 오고 있어.
그러니까 지금 민희준 원장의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시력교정 수술을 한번 설명해 보자.
이미 많이 왔어. 어. <laughs> 어.
민희준 원장은 안경을 지금 쓰고 멀리가 잘 보여.
어.
근데 가까운 걸 보려면 그래도 안경을 벗는 것이 낫다.
어. 어, 그래서 나 원래 수술할 때 안경 벗고 해.
그치? 그렇지. 그건 약간의 근시와 약간의 난시가 있어서 마치 안경을 벗는 것이 남들이 돋보기를 쓰는 것과 같은 효과를 보는 것이야.
어. 어. 어.
그러면 시력교정 수술이라고 하는 거는 근시와 난시를 없애는 거니까 지금 우리가 가서 수술을 해.
어. 어. 어.
민 원장은 내일부터 멀리 보는 건 안경을 벗어.
응? 응?
근데 가까이 보는 그 기능을 없앴으니까 우리가 내일서부터는 가까운 거 볼 때만 그 안경을 쓸 거야.
어.
멀리를 안경을 벗고 가까운 거를 안경을 쓰느니 이미 익숙한 멀리를 좀 안경을 쓰고, 그리고 또 안경 쓰는 게 인상이 더 편하지 않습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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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호불호가 있어.
아, 그래.